반갑습니다. 세종사이버대학교 부동산학과에서 공인중개사 시험 준비를 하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부동산학 개론에서 가장 중요한, 가장 중요한 핵심 테마 열네 개를 여러분들한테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생각해 보세요. 개론이라는 과목의 전 범위에서 핵심 테마 열네 개를 선택했다는 얘기는 이 파트는 항상 시험 문제로 출제된다는 내용이니까 잘 정리해 두셔야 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부동산의 특성부터 시작해 볼까요? 항상 매 시험에서 한 문제 출제되는 파트입니다. 자, 동그라미 일 번. 여기서 보니까 위치의 가변성이라고 그랬죠. 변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변하는 것은 선천적으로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후천적으로 가지고 있는 거니까 인문적 특성이라는 표현을 쓴 겁니다. 일단 용어만 잠시 정리해 드린 거고요. 자, 그런데 이렇게 변하는 가변성의 원인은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경제적 위치가 변해서, 사회적 위치가 변해서, 행정적 위치가 변해서 발생하는 건데 가장 편한 게 행정적 위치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행정적 위치의 그 원인들만 체크해 두시면 될 겁니다. 행정적 원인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바꾸면 법률적이라는 개념과 같은 거죠. 이 법률적이라는 것은 개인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정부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거니까 제도, 정책 이런 것들입니다. 그러면 동그라미 일 번에서 보시면 이게 키죠. 그럼 여러분들은 도시계획의 변경을 기억하시는 게 아니라 계획이죠. 계획이라고 하는 것은 사인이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정부가 결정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공단 그러죠. 그 공단을 지정하는 것도 정부죠. 그렇다면 이것은 사회적 위치가 아니라 그렇죠, 행정적 위치가 됩니다. 자, 두 번째, 최유효 이용, 그리고 용도의 다양성, 그리고 삼 번에 있는 분할 합병의 가능성을 세 가지를 다 묶어서 한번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최유효 이용이다라는 말은 토지를 효과적으로 이용하자는 얘기죠. 입체적으로 법률적인 범위 내에서. 그래서 우리가 흔히 최유효 이용 그러면 물리적, 합리적, 합법적, 경제성을 갖춘 이용을 얘기하죠. 자, 그런데 왜 우리는 토지를 이용할 때 최유효 이용을 하자고 얘기할까요? 만일에 토지의 절대량이 무궁무진하게 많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렇다면 구태여 이것을 효과적으로 이용하자라는 표현을 쓸 필요가 없겠죠. 그럼 첫 번째는 절대량이 부족하기 때문이다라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 여러분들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절대 농지는 어떻게 이용하는 것이 좋을까요? 그렇죠. 바보스러운 질문이죠. 오케이. 그렇다면 절대 농지는 농지로 이용하는 거지 어떻게 이용하면 좋겠습니까? 라는 것은 타당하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어떻게, 어떻게 이용하는 것이 좋겠습니까? 라는 말의 기본 전제는 용도가 다양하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용도의 다양성과 부정성이 최유효 이용의 성립 근거가 된다는 겁니다. 자, 먼저 요거부터 한번 정리해 놓으시고요. 자, 또 하나를 정리해 놓으세요. 공인중개사 시험에서는 최근 십 년 동안에 언급되지 않았던 부분인데 최근 우리 시험과 유사한 시험들에서 언급되고 있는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용도의 다양성을 지원하는 것. 이것을 병합, 분할 가능성이라고 합니다. 병합 분할 가능성이라는 표현이나 우리 지금 시험 문제 동그라미 삼 번에 나와 있는 분할, 합병 가능성 동의어입니다. 똑같은 표현이에요. 자, 토지는 필요하다면 함께 이용하고 만일 어울리지 않는다면 분리 이용이 가능해야만, 그래야만 용도의 다양성이 가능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동그라미 이 번 볼까요? 용도의 다양성을 지원합니다 라고 표현을 했으니까 최유효가 아니라 분할, 합병 가능성이다 그래야죠. 자, 삼 번으로 갑니다. 최유효 이용을 선택함에 있어서 판단 근거입니다 그랬으니까 분할 합병 가능성이 아니라 용도의 다양성도 되고 여기에 부정성이 들어가도 됩니다만 단 삼 번의 지문은 용도라는 전제를 딱 하고 나갔으니까 용도의 다양성이 적합할 겁니다. 자, 사 번에 부정성이라고 하는 것은 토지의 절대량을 증가시킬 수 없다는 거죠. 그렇다면 조방적 이용이 아니라 집약적이고 입체적 이용을 해야 된다는 거고요. 또 하나, 절대량이 부족하기 때문에 가격이 급등하는 겁니다. 동그라미 오 번 중요하고 잘 틀립니다. 정확하게 기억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토지가 A라는 토지와 B라는 토지는 우리는 원칙적으로 물리적으로 자연적으로 대체가 곤란하죠. 근데 왜 그러냐? 그런 개별성 때문이죠. 정확합니다. 그럼 추가로 하나 더 기억하실 게 있습니다. 그런데 토지와 토지는 붙어 있죠. 우리는 그것을 인접성이라고 표현합니다. 여러분들이 살고 계신 집 주변을 보세요. 여러분들이 아파에, 아파트에 살던 단독주택에 살던 그 주변도 다 주거용이죠. 그럼 다시 말하면 토지와 토지는 인접되어 있게 되면 비슷한 용도로 이용된다는 거죠. 그렇다면 대체가 가능하다. 따라서 대체가 곤란합니다 그러면 개별성, 대체가 가능합니다 그러면 오케이, 인접성이 되는 겁니다. 따라 답은 오 번 됩니다. 자, 그리고 부동산 특성에서 가장 중요한 것들을 추가적으로 조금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 번 지문을 보면 세 가지 키를 제시한 겁니다. 첫 번째는 부동산과 동산을 구별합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부동산, 동산의 구별 기준은 움직입니다, 움직이지 않습니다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민법적 기준. 등기를 해야 됩니까? 아니면 점유를 해야 됩니까? 이런 말이죠. 그런데 우리는 동산은 점유를 하지만 부동산은 등기나 등록을 하는 거죠. 그 이유가 뭡니까? 그러면 움직일 수 없다는 부동성 때문이죠. 부동성 때문에. 자, 두 번째 갑니다. 두 번째 특징입니다. 자, 첫 번째는 동산과 부동산을 구별한다 그랬고, 두 번째 키는 국지화, 아주 자주 나옵니다. 그러니까 국지화 됨으로써 부분시장, 하위시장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시장의 종류는 기억하지 맙시다. 추상적 시장이다, 구체적 시장이다, 부분시장이다, 하위시장이다, 불완전 경쟁시장이다. 시장의 종류는 아주 많아요. 그러니까 시험 문제에서 단 이거 하나. 시장이라는 말만 놓으면 여러분들은 부동성을 선택하는 겁니다. 자, 첫 번째. 자, 두 번째 봅시다. 이번에서는 독점이라는 말은 신경 쓰지 마시고요. 독점은 있든 없든 상관없습니다. 자, 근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왜? 왜 토지를 또는 왜 아파트를 왜 소유하려고 할까요? 그는 절대량이 부족하다는 부정성 때문이겠죠. 자, 삼 번입니다. 중요하다고 설명드렸죠. 대체가 곤란합니다. 그랬으니까 다르다. 대체라는 얘기는 바꾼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는 흔히 콜라와 사이다를 대체제입니다 라고 말하는 이유는 둘의 용도가 같기 때문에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대체할 수 없다라는 말은 개별성. 다음 사 번 가볼까요? 자, 시험 문제는 이렇게 출제되는데 여러분들은 포인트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른 말 보지 마시고 규제나 통제가 상이합니다. 근데 왜 다를까요? 오케이. 어떤 지역은 투기 지역인데 어떤 지역은 조정 지역으로 묶여 있다는 거죠. 그게 가능한 것은 움직일 수 없다는 부동성 때문입니다. 오 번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포인트는 이거죠. 지대나 지가, 지대나 지가가 발생합니다라는 말의 의미는 왜 지가가 상승합니까? 라는 얘기입니다. 그는 토지의 절대량이 부족하다는 것이고, 또 하나, 그럼 토지의 절대량이 부족하기 때문에 효율적으로 이용하자는 건데 최유효 이용의 근거가 되는 것은 하나 더 있었죠. 그렇죠? 예. 부정성뿐만 아니라 용도의 다양성도 가능합니다. 자, 육 번으로 가볼까요? 소유를 함으로 생기는 자본이익, 자본이득 그러죠. 처분을 할 때 발생하는 수익입니다. 반면에 부동산을 보유한 상태로서 운용을 했을 때 발생하는 걸 소득이득이다 그러죠. 예, 가능한 것은 영속성 때문입니다. 칠 번 볼까요? 포인트를 잘 보세요. 뭐라고 하는지. 재생산 되지 않는다 이렇게 말한 거죠. 두 번째는 뭐라고 그랬죠? 감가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감가되지 않으니까 재생산을 할 필요 없다는 거죠. 그럼 감가되지 않는 이유가 뭡니까? 그러면 영속성이 됩니다.
일물일가, 하나의 물건에는 하나의 가격이 적용된다는 말이 아니라 일물, 동일한 물건. 동일한 물건에는, 자, 가령 이렇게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서울에 있는 콜라와 제주도에 있는 콜라, 어떤 게 맛이 좋을까요? 그렇죠. 똑같겠죠. 그러니까 동일한 물건에는 동일한 가격이 적용된다는 건데 토지는 이것이 곤란하다는 거죠. 이유는 개별성 때문에. 구 번으로 가보겠습니다. 장기라는 단어가 뜨면 무조건 영속성인데 장기만 가지고 답을 결정하려고 하지 마시고 가치 보존력이 우수하다. 영속성이 됩니다. 십일 번 토지의 공급은 완전 비탄력적이다. 수직이죠. 저 그 말은 다시 표현해 보세요. 완전 비탄력적이라는 말은 수직이라는 얘기인데 그 말은 공급량이 변하지 않습니다. 부정성 때문이겠죠. 십일 번입니다. 왜 관리를 할까요? 그러니까 쉽게 표현했을 때 소멸성 재화라고 한다면 관리할 필요 없겠죠. 따라서 영속성 때문입니다. 십이 번, 십이 번 지문에서 키를 한번 찾아볼까요? 지방세. 예, 이렇게 기억합시다. 어떤 토지가 제주도에 있다는 이유만 가지고 제주도의 지방세를 부담하죠. 어떤 토지가 강원도에 있다는 이유만 가지고 강원도 지방세를 부담하는 거죠. 그는 그 토지가 그 지역에 움직일 수 없게 머물러 있으니까요. 우리는 그것을 부동성이라고 합니다. 십삼 번. 십삼 번을 잘 틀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이 단어를 보기 때문에 그래요. 당연히 대체가 가능한 것은 용도적인 대체가 가능하다는 뜻인데 여러분들은 우리는 이런 거 보지 맙시다. 보지 마시고 하나만 봐요. 대체가 곤란합니다 그러면 개별성이고 대체가 가능합니다 그러면 인접성이 됩니다. 다음 생산비 법칙이라는 말은 생산비를 투입하면 생산량이 증가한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지금 십사 번은 뭐라고 했죠? 생산비를 투입한다고 하더라도 토지의 절대량은 증가되지 않습니다. 자, 그 말이 생산비 법칙이 적용되지 않는다라는 말입니다. 이유는 부정성이겠죠. 십오 번입니다. 용도의 다양성을 지원한답니다. 병합, 분할 가능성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부동산의 특성 중에서 해마다 시험에 출제되는 내용들. 따라서 여러분들은 이 내용만 아시면 부동산 특성에서 한 문제를 맞출 수 있습니다.